아, 예. 음, 안녕하십니까. 부산 꼴 텅텅텅 텅텅 할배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많이 덥습니다. 그죠? 지금 비도 많이 오고 어떻게들 지내십니까? 뭐 건강이라든가 비 피해라든가 뭐 문제는 없으신가요, 다들? 아, 지금 제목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무슨 내용인가 궁금하실 겁니다. 그 부산에 그 저, 저번 주에 왜 비가 엄청나게 왔지 않습니까? 엄청난 폭우로 인해 가지고 그 무고한 우리 부산 시민 세 명이 그 부산 그 찻길에 지하차도에서 갑자기 불어난 물로 인해 가지고 세 명이 돌아가셔 사망을 하였습니다. 그렇게 비가 많이 오고 그 새벽에 예, 엄청나게 비가 왔습니다. 아마 그 부산에 살아신 분들은 그런 비를 경험하신 분들은 참 드물 겁니다. 그 비 속에서도 폭우와 막 그 난리가 나는데도 인터넷상에 사진이 한 장 떴습니다. 부산에 그 난리를 지기고 비가 와가지고 사람이 죽고 하는데도 찻길이 전부 다 강이 되고, 그죠? 그런데도 배, <laughs> 배, 배달 가는 사진이 <laughs> 올라왔습니다. 대한민국은 진짜 대단한 나라입니다. 그 이제 지금 잠깐 사진 한 장 볼게요. 이제 그 요번에 그 비 때문에 올라온 사진하고 다른 그 다른 때 그 인터넷에 떠 있는 사진이랑 몇 장 같이 올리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그 저 사망하신 사고 현장, 제가 얼마 전에 그 사고 현장도 직접 가가지고 영상 찍어 올렸습니다. 한번 못 보신 분들은 그 차고지, 지금은 물이 꽉 차 있는 사진이지만 물 빠진 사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냥 보시고 잠깐 뒤에 사진 보시고 잠깐 뒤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아, 예. 자, 사진 보셨죠? <laughs> 참, 그 사진 보면 얼마나 대단한지 참 알고, 알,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어, 제가 왜 그 아무 별것 아닌 거를 이렇게 올리냐면, 그 사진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제가 마흔두 살 때 중국집에서 짜장면 배달을 한 육 개월 정도 했습니다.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그 사진을 보면서 좀, 아, 그 생각을 하면서 제가 사진을 올렸고요. 그때 중국집 배달을 하면서 한 육 개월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, 뭐 배달 가가지고 뭐, 뭐 이런 일 저런 일 욕 듣고 그, 저, 집 못 찾아가지고 막 헤매고 욕 들어묵고 뭐 담배 심부름 시키고 여자분들 뭐 생리대 사온나 뭐 사온나 뭐 술 사온나 아들 그 담배 사온나 이런 거 그런 거는 솔직히 별 문제 아니었습니다. 뭐가 제일 괴로웠냐면은 같이 일하는 사람들. 그 애들 이제 배달하는 애들이 보면 보통 열여덟, 열아홉. 그 다음에 제가 제일 힘들고 저를 제일 많이 갈갔던 놈이 바로 내 밑에 그 나이 많은 놈 서른여덟 살짜리. 그러니까 그런 애들하고 같은 대화, 같은 그 생활을 하루 종일 붙어 있어요. 생활을 같이 한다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 그 무슨 말 하신, 하는가 뭐 이해를 하실런가는 모르겠는데, 아까도 좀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 저 중국집 짜장면 배달하면서 뭐 이, 일하는 거는 서, 서, 잠깐이니까 사실 힘든 거 없었습니다. 근데 그 같이 일하는 종업원들끼리 그 애, 애들 진짜 어찌 보면 자식, 자식발도 안 돼, 자식발 같은 아들하고 같이 맞담배질 하면서 대화를 갖다가 맞춰야 된다는 거. 어차피 같이 생활을 해야 되니까. 그 사회생활 아닙니까? 근데 뭐 애들이야 그러려니 하고 또, 또 넘어갈 수 있는데 서른여덟 살짜리 요게 엄청 갈구더라고요. 와. 그, 물론 내가 조금 그 저 배달이 늦으면 자기들이 힘들죠. 예. 저 내가 늦으니까 자기들 한 번 뛰, 뛰면 될 거를 두 번 뛰어야 되니까. 근데 월급은 내가 작게 받잖아요. 저는 초보라서 월급을 아주 작게 받았습니다. 걔들은 내보다 두, 거의 꽃배기 이상, 그 반 꽃배기는 받았거든요. 그, 그만큼 내보다 일을 잘하니까 월급도 내보다 반 꽃배기 더 받은 거고. 나는 걔들보다 일을 못하니까 완전 막, 저, 저, 그 애들의 반, 반값 정도, 어, 월급의 반값 정도를 더 작게 받은 거고. 그런데 걔들은 저를 똑같이 거의 동등하게, 어, 어떤 생각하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니면은, 왜 막, 그, 저, 부산말로 앉아 갈군다 그러는데, 왜 그렇게 갈갔는지, 길, 길들이라 그러는 건지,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막 도저히 하다 하다 안 돼. 육 개월, 육 개월만 하고 그만두고 나왔는데, 그 생각이 나가지고, 그, 이번에 요 인터넷 제목이 이제 부산 세계가 경악하다 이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이거, 어, 올린 거니까 그냥 이 말 하고 싶었어요. 그래도 다 경험이고 그런 또 바탕이 있었기에 현재의 제가 조금이라도 마음을 더 닦을 수 있는, 내릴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, 또 그런 공부, 마음 공부가 되지 않았나 하는 그런 또, 어, 감사한 마음도 한번 가져봅니다. <laughs> 아이고, 그저, 이 영상 보시는 우리 가족님들 항상 건강하시고, 지금 부산에도 앉아 폭염 때문에 지금 오, 어제 오늘 지금 막 서울, 경기도 중부 저쪽으로는 사람이 죽고 떠내려가고 막 저 침수 피해가 나고 산사태가 나가지고 엉망절단에 지금 부산에는 폭염이네, 폭염. 밤에요, 숨을 못 쉬겠습니다. 어쩌든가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뭐 금전적이든 건강상이든 피해 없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자, 다음에 또 어디서 뵐지는 모르겠지만 이제는 뭐 특별한 그거 주제 없이 그냥 막 되는 대로 그냥, 예, 계속 그냥 그 게릴라식으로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. <laughs> 특별한 이슈도 없고 주제도 없습니다. 예. 어쨌든가 지금 보면 구독자분이 팔십육 명입니다. <laughs> 기분 좋습니다. 한 명, 두 명 늘어가니까. 근데 딱 보는 분들은 열 명 전후예요. 열 명 전후 분은 제가 볼 때 그래도 좀 기다렸다가 보는, 보시는 분이 한 열 명 전후는 되는 것 같아요. 감사하고요, 그분들. 언제 소주 한잔 합시다. 꼭 제가 자리 만들겠습니다. 자, 안녕.